꿀템 꿀팁 맛집 이츠나라입니다. 20대 때부터 지금 40대까지 올리브영과 함께 해온 세월이 정말 긴데요. 제가 벌써 20년차 찐 코덕이자 인스타에서 11만이 넘는 뷰티 인플루언서로 활동한 지 정말 오래됐으니까 프로 코덕답게 제가 써보고 정말 찐으로 좋았던 추천할 만한 제품들 영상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 20대 후반 30대부터는 체력이 훅훅 떨어지고 아파도 잘 안 낫잖아요. 건강에 너무너무 진심이 되고 영양제랑 약 없이는 살 수가 없다. 특히나 이제 40대가 되니까 감기가 막 두 달씩 가요, 기침이. 근데 제가 요즘에 요걸 하고 감기가 진짜 많이 안 걸리거든요. 금방 낫고. 짠! 제가 다니던 병원의 원장님께서 평소에 3000mg을 매 끼마다 챙겨 드신 지가 진짜 오래되셨다고 하시는 거예요. 감기도 이제는 안 걸리신다고. 그리고 또 다른 쇼호스트 친구도 아플 때 비타민C를 끼니마다 챙겨 먹는다고 또 똑같이 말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주변에 아는 의사분들도 다 비타민C 메가도스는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로 저도 비타민C 진짜 잘 챙겨 먹고 있는데 비타민C는 파우더 형태로 섭취를 해야지 더 섭취율이 높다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미친 듯이 시긴 한데 밥을 먹는 중간에 이거를 털어서 먹는데 피부도 좀 밝아지는 것 같고 피로함도 확실히 덜한 것 같아서 감기 걸렸을 때는 뭐 하루에 진짜 저도 매 끼니마다 먹기도 하고 꼭 챙겨 먹는다. 영양제 비싼 거 다양하게 뭐 챙겨 먹을 필요 없이 잠 잘 자고 비타민C 정도만 잘 챙겨 먹어도 건강하다고 하니까 여러분도 한번 챙겨 먹어보세요. 제가 잠을 못 잘 때가 있어요. 잠이 보약이라고 옛날에는 밤새서 놀아도 진짜 끄떡없이 출근하고 했는데 이제는 밤만 하루 딱 못 자도 일주일이 너무 피로하고 삶의 질이 완전 뚝뚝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잠을 잘 자려고 정말 노력하는데 스레드에서 멜라토닌에 대한 의사분들 추천이 되게 많은 거예요. 제가 원래 찔리를 좋아해서 구미 형태로 돼 있는 건 뭐든지 잘 챙겨 먹어가지고 잠잘 쯤 해가지고 이걸 하나씩 까먹었는데 진짜 잠이 잘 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나뿐만이 아니고 간증글을 너무 많이 본 거죠. CJ에서 만들어서 믿고 먹을 수 있고 하니까 올리브영 행사할 때 이번에 그래서 또 샀잖아요. 하루에 한 개 아니면 두 개까지 먹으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두 개를 먹는데 진짜 개꿀잠을 자고 제가 인스타 스토리에도 찐으로 올릴 정도로 너무 만족했던 제품이라서 잠 1시간만 더 일찍 자도 비싼 영양제 챙겨 먹을 필요 없다고 하더라고요, 의사 선생님들이. 그러니까 혹시 저처럼 잠드는데 어려움이 있는데 좀 도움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이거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30대 이상부터 건강관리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삶의 질이랑 정말 연결돼 있는 게 이 치아 관리거든요. 저는 타고난 건치예요. 오복 중에 하나가 치아복이라고 하는데 저는 진짜 타고났어요. 너무너무 감사한 부분인데 제가 태어나서 치아에 치료 목적으로 몇십만 원도 진짜 안 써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나이 먹고 치과 갈 일이 있었는데 오, 치과가 너무너무 비싼 거예요. 근데 저는 쓸데없는 돈 쓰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그때부터 더 열심히 치아 관리를 하고 양치를 했는데 지금까지 수년째 수십 통을 쓴 명품 치실이라고 되게 유명한 치실인데 이거 한국에 올리브영에서 수입하기 전에 직구까지 할 정도로 일단 요걸 한번 쓰면 다른 걸 못 씁니다, 여러분.
이게 치아에 들어가나 싶을 정도로 다른 치실에 비해서 되게 두껍단 말이에요. 실 여러 개가 압축돼 있어서 치아 사이에 딱 들어가면은 이게 풀리면서 청소되는 <laughs> 이물질들의 양과 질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다른 치실 못 씁니다. 세일할 때 항상 사는 템. 치아는 돈 때문뿐만 아니라 삶의 질과도 연결이 돼 있잖아요. 얼마나 치과 무섭고 아파요. 그러니까 평소에 양치 잘하고 치실 잘하고 치간 칫솔 잘하고 하는 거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써보시길 바랍니다. 스팀 아이 마스크. 이건 정말 제 인생템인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잠을 못 잘 때가 있다고. 불면증 시즌이 이렇게 있는데 그럴 때 제가 꼭 쓰는 제품, 안대처럼 쓰면은 눈이 따뜻하게 마사지가 되는 그런 건데 온도가 적절하면서 향이 되게 은은하면서 부담스럽지 않고 테라피 받는 그런 느낌이 나서 향이 있는 제품들만 써요. 특히나 추운 겨울에는 이거 쓰면 너무 좋아요. 꿀잠 잘 수 있습니다. 제가 안구건조증이 되게 심해요. 안과에서 알려주신 꿀팁 하나 알려드리면은 한 10분, 20분 쓰고 있다가 눈에 있는 노폐물이나 기름이 녹았을 때 약국에 파는 블레파졸이라는 제품을 닦아주면은 안구건조증이랑 눈의 피로함이 정말 많이 좋아져요. 제 인생 재생크림. 정말 많은 제품들 시딩을 받지만 내돈내산으로 꾸준히 써오고 있는 제품이고 저는 너무너무 심각한 여드름 피부였어요. 그래서 피부과에 수천만 원을 쓸 만큼 너무 문제성 피부였고 그래서 관리도 진짜 많이 받고 시술도 많이 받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피부 장벽이 탄탄하면은 어떤 외부의 자극이라든지 심지어 여드름이 나도 금방 이제 재생이 되는구나 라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오히려 너무 시술을 많이 하는 것도 진짜 안 좋고 피부에 뭘 많이 바르는 것도 안 좋아요, 여러분. 피부 시술을 받았거나 아니면 피부가 또 뒤집어졌다 할 때는 진짜 얘만 바릅니다. 얘만. 확실히 피부가 빨리 돌아오고 탄탄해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일반 크림처럼 흡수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얗게 돼요. 백탁 현상처럼 호불호가 되게 심한 크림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낮에는 안 쓰고 밤에 잘 때 나이트 케어 할 때 발라주는데 처음 쓰시는 분들은 불쾌해 이럴 수 있는데 다음날 일어나 보면은 피부가 진짜 다르거든요. 이 안에 프로바이오틱스 복합체랑 판테놀이랑 마데카소사이드라고 재생 진정 장벽 케어를 해주는 좋은 성분들이 들어가 있어요. 전 또 질문충이어가지고 피부 좋은 사람들 만날 때마다 항상 뭐 쓰는지 물어보는데 진짜 신기한 게 다들 이걸 진짜 다 써요. 한국에 정식 수입되기 전에 피부과에서도 엄청 많이 팔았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는 문제성 피부이기 때문에 이 재생크림을 꼭 챙겨서 씁니다. 이거 모르는 사람 없잖아요. 그죠? 그 명품 화장품 라메르 저렴이로도 진짜 유명하잖아요. 지성의 트러블 피부이기 때문에 저는 얼굴에는 안 쓰고 핸드크림으로 이걸 진짜 잘 써요. 손이 되게 젊어요. 고생 안 한 손이라고 어른들이 엄청 칭찬해 주시거든요. 제가 손을 미친 듯이 씻고 또 미친 듯이 발라요. 그래서 보습이 잘 되니까 아무래도 주름이 잘 안 지지 않았나. 이거 다 썼죠 진짜. 적당히 꾸덕하면서 진짜 촉촉한데 번들거리거나 묻어나지 않기 때문에 강남에서 요즘에 진짜 유행하는 게 손에다가 필러랑 시술하는 거 알아요? 손이 나이가 진짜 빵으로 들어 보이는 부위 중에 하나거든요. 보습만 잘해줘도 그런 거 안 할 수 있으니까. 선크림이 또 빠질 수가 없죠. 이것도 정말 다 찐템이라서 다 썼어요. 다 썼어. 저는 평상시에 피부 화장 안 해요. 선크림만 바르고 블러셔만 하고 다니거든요. 톤업 선크림을 쓰는데 저는 문제성 지성 피부이기 때문에 번들거리고 기름지고 트러블 나는 거 못 써요. 근데 달바 선크림은 다 좋았고 이 퍼플 색깔이 쓰면 피부도 좋아 보이고 화사해 보이고 해서 다 썼어요. 가능하면 평상시에는 톤업 선크림 정도만 바르시고 다니는 걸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피부가 되게 가볍고 편안해요, 여러분. 제가 직업이 전업 크리에이터다 보니까 헤어 메이크업 샵을 자주 가서 그 샵 다니다가 알게 된 제품인데 없는 샵이 없다. 엄청 많이 썼거든요. 너무너무 쉽게 잘 그려지고 제가 봄웜이어서 9번 이 컬러를 제일 잘 쓰는데 애교살에도 쓸 수 있고 섀도우에도 쓸 수 있어가지고 1박 2일로 어디 여행을 간다든지 때는 이거 하나만 챙겨서 이걸로 메이크업 다 하거든요. 깎아서 써야 된다라는 불편함이 있는데 가격도 너무 착한데 너무 잘 그려지고 색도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되게 많으니까 내 피부톤에 맞는 제품 하나 있으면 깨질 위험도 없고 정말 좋아요. 이것도 투쿨포스쿨 제품인데 트임 라이너 6호 더스크 컬러인데 아이 메이크업 전용으로 나온 제품인데 저는 이거를 립 라이너로 씁니다. 한쪽은 이렇게 브러쉬 형태로 되어 있고 한쪽에는 되게 얇은 펜슬 타입인데 되게 잘 그려져요. 저는 이렇게 밑에다가 이런 데 그려주고 이렇게 옆에다가 채워준단 말이에요. 이게 얇아서 섬세하게 그리기가 너무 좋은데다가 입체감이 살아나는 립 연출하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요즘에 이거 너무너무 잘 써요. 오버립 한번 해보고 싶은데 립 라이너 한번 사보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은 요거 한번 써보세요. 진짜 꿀템. 제 채널 What's in my bag에 예쁘세연이 나와가지고 그때 제가 따라 사가지고 지금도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인데 제가 악지성 피부다 보니까 당연히 눈도 엄청 잘 번지겠죠. 프라이머의 제품 이런 건 좀 귀찮기도 하고 별로 좋은 걸 모르겠었거든요. 눈화장을 하고 매니큐어 솔처럼 돼 있거든요. 이렇게 발라주기만 하고 말려주기만 하면 되는데 전혀 자극적이거나 이러지 않고 되게 잘 유지가 되고 진짜 최강이다. 어떤 아이라이너를 써도 번지지 않고 하루 종일 가거든요. 꼭 써보세요. 수십 통을 쓴 픽서입니다. 저를 개기름 피부로부터 뷰티 인플루언서로 살게 해준 고마운 템. 너무너무 유명템인데 진짜 너무너무 좋다. 뚜껑도 없고 너무 더러워요. 찐템이라서. 지성 피부는 화장이 어떤 좋은 제품을 써도 내 유분이랑 만나면 조금만 지나도 darkening이 오고 번져있고 날아간단 말이에요. 너무 아깝잖아요. 냄새가 좀 구려도 이제 어반디케이 픽서가 저는 아직까지도 1등인 것 같아요. 이것도 쓴 지 진짜 <laughs> 오래됐어요. 찐템이라서 뚜껑이 없어요. 아무래도 지성이다 보니까 머리가 떡이 잘 지고 앞머리 떡 지거나 이랬을 때 되게 신경 쓰이잖아요. 파우더로 이렇게 흔들어주면은 뽀송뽀송 진짜 바로 감은 것처럼 된단 말이에요. 제 인생템이라서 주변에 친구들한테도 추천을 진짜 많이 해줬는데 특히나 육아하는 친구들은 머리를 못 감을 때가 진짜 많잖아요. 바티스트 드라이 샴푸 써봐라 하고 알려줬는데 친구 남편이 아 왜 이런 걸 알려줘가지고 애가 머리를 더 안 감게 됐다면서 <laughs> 뭐라고 했다니까요, 진짜.
근데 저는 이거 그래서 집이랑 사무실에 하나하나씩 놓고 상비템으로 쓰고 있고 작은 사이즈가 있어서 여행 갈 때 쓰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가격이 훨씬 싸기 때문에 저는 이걸 쓴다. 30대 이상부터 뭐다? 뚜껑과 피부 싸움이에요, 여러분. 나이 들어서 보니까 머리숱 많은 것만큼 여유로워 보이고 분해나는 게 없더라고요. 이렇게 두피에 발라서 흡수시켜주면 되는 제품인데 떡지지 않으면서 두피가 편안하고 해서 매일 한 통 다 썼거든요. 근데 워낙 르네휘테르 제품이 탈모에 좋다고 글로벌하게 유명하잖아요. 써보니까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두피가 1cm 처지면 피부가 3cm 처진대요. 그만큼 두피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토닉 제품 쓰는 것부터 한번 해보세요. 이탈리아 국민 바디크림 유명한 제품인데 향이 너무 좋아요. 베이비 파우더 같은 향인데 피부에 바르잖아요. 그러면 진짜 내 살냄새 같은 느낌이라서 남자들도 진짜 좋아하는 향. 이게 한때 SNS 공구템으로도 정말 정말 유명했었는데 올리브영에도 들어와가지고 세일할 때 사는데 이게 너무 크니까 작은 것도 파는데 작은 건 비싸기만 하고 저는 이 큰 걸 사가지고 이렇게 소분을 하고 다녀요. 무인양품 소분 용기를 진짜 강추드리는 게 크기도 딱 적당해서 이렇게 덜어서 다니는 것도 너무 좋고 특히나 요거는 말캉말캉해서 잘 나와서 요즘 너무너무 애정하는 템이다. 이것만 써요. 쉬크. 면도날 자체에 비누가 이렇게 같이 있기 때문에 거품이 나면서 shaving이 되니까 훨씬 부드럽게 상처가 덜 나고 이거 진짜 좋아요. 기획 세트로 나올 때가 있거든요. 이것도 기획 세트로 구매를 한 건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 디자인별로 저는 다 가지고 있거든요. 필만 새로 사가지고 갈아주면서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올리브영 세일 꿀팁 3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올리브영에서만 살 수 있는 올리브영 기획 세트 상품을 구매하세요. 기획 제품 같은 경우는 가격도 싸지만 한정판이어가지고 디자인적으로나 소장 가치 있는 제품들이 진짜 꽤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꼭 올리브영 단독 기획 세트를 구매합니다. 두 번째, 오늘의 특가 상품을 꼭 체크해보세요. 그날그날 오늘의 특가라고 해가지고 제일 저렴하게 물건을 파는데 올리브영 홈페이지에서 오특 카테고리에 꼭 들어가서 저도 쇼핑하기 전에 한번 쭉 보는 편이거든요. 내가 사려고 했던 물건이 오특일 때 돈 진짜 많이 아낀 적이 있으니까 여러분도 오특 꼭 챙겨보시고, 세 번째, 세일가가 제일 싼지 두 번 세 번 확인하세요. 세일할 때 다른 데가 더 싼 때가 되게 많았거든요. 평상시가 더 싼 제품들도 있어요. 저는 그래서 무조건 사지 않고 비교를 해보고 구매를 합니다. 다음 영상도 알찬 꿀템 꿀팁 영상으로 가지고 올 테니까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